성 토마스 사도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남천성당 제이보좌 임정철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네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신 후 부활하신 예수님, 그분을 주님이자 하느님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 신앙 전체의 핵심이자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삶의 인간적인 면만 본다면 그분은 그저 이천여 년 전에 활동하다가 처형당한 어느 한 유대인 정치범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예수님의 삶 안에서 특별히 그분의 수난과 죽음, 그리고 그분의 부활을 통해 그분의 신성을 알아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인간이지만 동시에 하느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나자렛 사람 예수는 주님이시자 하느님으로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다. 사도들은 이 사실을 증언하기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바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주님이자 하느님이시라고 고백하는 사도들의 증언을 발판으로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지고 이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는 고백은 우리 신앙의 핵심이자 정수이지만 이 고백이 토마스 사도의 입을 통해 나오는 과정은 그리 아름답지 않습니다. 토마스 사도는 동료 사도들의 증언을 듣고도 직접 확인하기 전까지 믿지 못하겠다고 선언합니다. 마지막까지 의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토마스 사도의 모습은 조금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추후에 의심도 없이 예수님을 믿었다면 더 보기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토마스 사도의 의심은 마냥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의 의심은 그의 삶 중심에 예수님이 있었음을, 진정으로 예수님을 가운데에 두고 치열하게 고민하였음을 극적으로 드러냅니다. 그러한 과정이 있었기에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는 고백이 마음속 더 깊은 곳에서 터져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는 고백을 묵상하며 앞에 왜 라는 단어를 붙여보아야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자 하느님이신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내 삶의 중심에 두고 나는 왜 그분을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지를 고민할 때 우리의 신앙은 한층 더 깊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이라는 고백이 우리의 진심 어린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께 마음 모아 청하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남천성당 제이 보좌 임정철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